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6월 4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비트가 애매하게 올려주고 애매하게 내려주고 크게 내려온 이후로 계속 애매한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위치는 안 좋은 위치, 바닥에 내려와서 크게 회복도 못하고 회복 못한다는 거 크게 올려주고 못 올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올려주고 있지 못하다. 그러니까 내리는 것도 또 애매하게 내려서 물타기를 하려 해도 조금 애매하고, 그렇다고 상승도 애매하게 시키고 힘도 없고, 하루하루 지치죠. 이게 세력들이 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거에 속지 마시고, 이런 거 가지고 답답해 하지 마시고, 답답해 하는 게 정상이긴 하지만 그냥 주말인 만큼 오늘은 편안하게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별일 없을 거라 그 말입니다. 추가 하락이 와도 세게 와야 물타기를 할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와야 물타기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여기 이 하락 있죠? 이 하락 파란색으로 쭉 내린 거 있잖아요. 이게 이 지점에서 와야 됩니다. 3660에서 이만큼 더 떨어져야 돼요. 거의 막 한 1000만 원이, 아니 200만 원이죠. 200만 원. 200만 원 정도 떨어지는 하락을 좀 말하는 건데, 일단은 3500이 깨지는 거는 일어나면 안 되는 그런 <laughs> 일이거든요. 왜냐면 그 밑에 매물대가 너무 없어가지고 너무 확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그렇다고 해서 3500만 원 깨지면 무조건 물타기 해라 이런 말도 아닙니다. 무조건 제가 신호 드릴 때까지 기다렸다 물타기 해라 이 말입니다. 다른 코인 절대 사지 마세요. 계속해서 다른 코인 사다가는 코인 개수만 늘어나지, 코인 개수가 늘어나는 만큼 물타기는 효과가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코인에 충실해져야지, 지금은 좋은 코인 안 좋은 코인 그런 게 없어요. 다 안 좋아요. 상황이 좋은 게 없다. 올라간 거는 언제 또 빠질지 모르고, 안 올라간 거는 그래도 또 올라갈 그런 차례가 있거든요. 제가 늘 말하지만 올라간 코인에 눈 돌리지 마라. 먼저 올라가고 늦게 올라가고 이 차이다. 근데 아직 내가 코인이 없다면 안 올라간 코인을 사는 게 낫지, 올라간 코인을 사봤자 분명 몇 프로 정도는 올라가요. 하지만 크게 못 먹는다. 왜냐? 그게 또 이제 어느 정도 올리는 척 하면서 내려버리는 게 세력들의 심리거든요. 더 올려줄 것 같이 올려놓고 확 내려버리니까. 그리고 위에서 떨어뜨릴 때는 여러분들이 못 빠져나가게 확 빼버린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도망칠 수도 없죠. 마이너스가 나서. 보통 어느 정도 마이너스가 나면 손절하는 것도 맞는데, 이게 사람들이 몰빵을 하게 되면 그것도 탈출도 못한다고, 바보같이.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른 코인 눈독 들이지 말고, 차라리 코인이 아직 없다, 나는 코인 투자를 아직 안 했다, 그러면 안 올라간 코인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웬만하면 웬만하면 자기가 이제 갖고 있는 코인들이 있다 그러면 웬만하면 이제 내가 가진 코인들을 물타기 할 때 돈을 써야 되지 새로운 코인을 살 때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일단 비트코인 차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예, 한 번에 쫙 내린 이후로 애매하게 회복력도 애매하고 떨어뜨려도 애매하게 떨어뜨렸다가 다시 또 올리고 또 떨어뜨리고 또 다시 올리고 애매하게 밑에서 놀고 있죠. 예, 이러면 한 시간 봉은 올라갈 가능성보다 떨어질 확률이 더 높다. 예, 무조건 떨어진다 이런 말은 아니고 지금도 보시다시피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의 반복이죠. 그러니까 저는 큰 하락이 올 것 같긴 해요. 예, 왜냐면 못 올라가고 있으니까. 못 올라가고 있으니까 큰 하락이 올 것 같은데 그게 언제 올지 모르죠. 왜냐, 저는 여러분들이랑 다를 게 없어요. 미래를 보고 와서 영상을 찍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도 모르고 저도 몰라요. 미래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보자, 관망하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일봉을 보더라도 크게 올라간 것도 아니지만 이거 올리고 또 다 내려버리고 다시 또 내려온 상태에서 못 올라가고 있죠. 이러면 회복력이 없는 거예요. 예, 회복력이 없는 거니까 끝까지 더 지켜봐야 됩니다. 아직은 끝난 게 아니다. 예, 여기가 저점이 아니다. 그러니까 좀 더 지켜보도록 하고, 주봉을 보더라도 여전히 하락세입니다. 예, 물론 빨간색 표시는 나 있지만 좀 올리긴 했으나 다시 말아 내렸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뭐 크게 올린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잘 갖고 계시고, 오늘도 좀 봐야 될 게, 저는 추가 하락이 오는 걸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 3660은 좀 지켜줘야 된다. 예, 이거 못 지키면 3,500만 원은 지켜야 된다. 하지만 저는 좀 더 강하게 내려갈 수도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3,500만 원이 뚫린다면 무조건 추가 매수하라는 그런 뜻이 아니고 제가 신호 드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추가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그 전까지는 계속 현금 모아가시고 다른 코인 매수하지 말고 내가 가진 코인의 물타기를 할 준비를 해라. 현금은 계속 모아가라. 알겠죠? 신호는 제가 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 한 번씩 보면 샌드박스는 어제보다 좀 더 떨어졌죠. 하지만 물타기 할 때는 아닙니다. 아직은 물타기 할 때 아니에요. 이 지점에서부터 이런 큰 하락이 와야 됩니다. 이런 큰 하락이 와야 물타기를 할 텐데, 그게 아닌 이상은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물론 여기서 좀 더 떨어지더라도 조금밖에 안 떨어질 수도 있어요. 왜냐면 너무 많이 떨어뜨리면 또 시장에 개미들이 안 남기 때문에 세력들이 그런 건 또 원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또 알트코인이 좀 많이 올려주고 그랬잖아요. 그런 게 이제 개미들 못 떠나게 하려고, 아직 우리 시장은 망하지 않았다, 봐봐라 이만큼 올라가는 코인이 있지 않냐. 하지만 그건 극소수죠. 근데 하지만 개미들은 그런 것도 좋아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 불기둥에 이제 하루살이처럼 불나방처럼 달려들었다가 이제 다 안 좋은 결과를 맞이하게 되죠. 일단 샌드박스는 물타기 안 할 거고 좀 더 지켜보도록 하고, 아까 제가 물타기 하는 라인 말했죠? 어느 지점에서 이 정도는 떨어져야 된다. 다른 코인들도 다 동일하니까 똑같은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디센트럴랜드도 좀 올려주나 싶었지만 결국 떨어뜨리고 다시 또 말아 올리고 있지만 아직은 뭐 크게 오른 것도 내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엔진코인도 세력들이 이제 진입했다 차트를 보고 저희도 따라 진입했는데 비트가 떨어진 이후로 크게 뭐 없어요. 뭐 없고, 최근에 이제 꼬리 물고 내려오는 게 몇 개 보이긴 하지만 아직은 이런 게 좀 더 많이 생기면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아직은 좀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아직은 물타기 할 때도 아닙니다. 알겠죠? 그리고 폴카닷은 유일하게 물타기를 한번 했고, 샌드박스랑 디센트럴랜드는 물타기 3번 해서 평단가가 좀 많이 낮아지셨을 겁니다. 하지만 아직 마이너스 나오고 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추가 물타기는 필요하다는 점, 그거를 좀 기억해 두시고 현금은 계속 모아가세요. 알겠죠? 현금이 많아야 여러분들 이런 시장에서 잘 버티실 수 있습니다. 폴카닷 같은 경우는 물타기를 한 번 했기 때문에 지금 해도 무관하긴 하지만 추가 하락이 충분히 열려있는 그런 순간에서 물타기를 하는 건 정말 무의미한 짓이다. 떨어지는 게 훤히 보이는데 거기서 물타기를 하면 그냥 뭐 난 마이너스 나려고 물타기 합니다, 이렇게 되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물타기 안 할 거고 좀 더 지켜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또 많이 올라간 거 보면 에스티피가 생각보다 여기서 한번 해먹고 다시 또 올리고 있잖아요. 이런 걸 보고 또 개미들은 좋다고 달려듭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런 거 안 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타더라도 차트가 얘가 좋긴 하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훨씬 좋죠. 올라가고 있으니까 주목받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차트가 올라간다는 건 다른 사람들도 좋게 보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한 게 아닌 이상은 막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되느냐, 손절, 조금만 올라가도 익절할까, 조금만 내려가더라도 손절할까, 그리고 나는 잠깐 한 2, 3분 업비트를 켜서 차트를 본 것 같은데 두세 시간 지나가 있고 막 그렇게 되니까 하지 마시고 주말은 주말답게 여러분들 푹 쉬면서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올라갔다고 해서 이게 좋은 코인이 맞죠. 올라가긴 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좋은데 여러분들한테도 좋은 코인이 되려면 여러분들도 똑같이 다른 사람들이 바닥에서 탔을 때 여러분들도 바닥에서 탔어야 했어요.
그래야 여러분들한테도 좋지. 만약에 제 영상을 보고 뒤늦게 이제 에스티피를 산다? 이런 거는 남의 이제 방석만 깔아주는 거죠. 날 밟고 올라가서 여러분들 평단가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팔고 떠나라, 이렇게밖에 안 되니까 그런 짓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코인 보면 위믹스도 좀 이빠다 8% 올랐다 보는데 더 올라가더라도, 제가 앞에서 말했지만 다른 코인에 눈 돌리는 것보다는 이제 여러분들이 가진 코인에 물타기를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올라가고 늦게 올라가고 차이지 지금 상황에서 좋은 코인이 없어요. 좋은 코인이 없기 때문에 차트가 좋다 해서 지금 시장에서 좋다 해서 매수하기보다는 여러분들 물린 코인들 물타기 하는 게 훨씬 더 의미 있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편안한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